네, 매주 목요일 미국 이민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죠. 조문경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용 취업 의도 없이 허위 취업 이민 승인 취소 사례가 늘고 있다?
아, 그런 사례가 얼마 전에 보도가 됐어요.
예.
그 신문지상에.
예.
네. 시애틀에 있는 한인들 얘기예요.
아, 한인들 얘기예요, 심지어?
그래서 예, 한인들 얘긴데 거기 그 시애틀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한인들이 인제 이투라고 해서 투자 비자라는 게 있어요.
예. 음. 그쵸.
그래서 투자 비자를 하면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가 인제 영주권을 신청해야 되잖아요.
예예.
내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로 뭐 그런 걸로 해서 영주권을 신청할 수는 없고 다른 데서 취업 스폰서십을 받아 갖고 영주권을 인제 해야 돼요.
아.
그래서 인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 어떤 중국인 변호사를 을 통해서 어 영주권을 신청을 했는데 그동안 그게 좀 잘못돼서 승인 취소 사례가 나오고 있다고 인제 거기서 어떤 그 이민 변호사가 내가 그런 케이스를 맡아서 이민국에 가서 지금 조사를 받았고 인제 그런 내용을 보도를 했습니다.
예. 예. 어. 예.
그래서 그 내용을 접하고 뭐 이게 어디까지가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뭐 '그쪽 동네 얘기가 아니다.'라는 게 문득 들었어요.
음. 그렇 그러네요.
왜냐하면 제가 많이 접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소개를 좀 드리려고 그래요.
음. 네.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영주권을 받는 게 절실하죠. 여기서 투자 비자로 와서 있든 학생 비자로 있든 뭐로 있든 간에 일단은 영주권을 받아야지 이 나라에 발 붙이고 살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하잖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인제 그 desperate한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어 영주권이란 건 이제 보통 뭐 가족도 없고 뭐 투자 이민도 아니고 뭐도 아니면 다 취업 이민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네.
근데 취업 이민은 내가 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지 않아도 스폰서십이 가능은 해요, 법적으로.
음.
왜냐하면 나는 지금 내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요. 이투 무슨 뭐 델리 가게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저쪽에 있는 다른 뭐 회사에서 나를 무슨 뭐 마케팅 담당하는 사람으로 한다.
네.
또는 뭐 다른 델리 가게에서 뭐 스토어 뭐 매니저로 한다. 이렇게 해서 취업 이민을 신청을 시작을 할 수 있는데 취업 이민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분을 유지를 해야 돼요.
음.
뭐 내가 지금 이투 비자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으면 계속하고
그 자기 비즈니스를 하면서 다른 스폰서를 받아
하면서 예, 다른 데서 받는 게 그게 그게 불법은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예. 예.
불법은 아니고 그리고 영주권이 진행되는 동안에 나는 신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 이투 비즈니스를 하고 있으면 돼요.
예.
불법은 아닌데 뭐가 문제냐면 과연 그 회사에서 일할 의도를 가지고 영주권을 신청하느냐. 그 회사에서는 과연 고용할 의도를 가지고 이 사람한테 영주권 스폰서십을 하느냐. 그게 관건이에요.
음.
그런데 이투 비즈니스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민국에서 어 '어 이거 정말 영주권 자리가 그 필요해서 그러니까 영주권이 필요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이 포지션에 이 사람을 정말 고용하려고 또 이 사람은 거기서 일을 하려고 하는 건지에 대한 의심을 해요.
음. 음.
왜냐면 너 너 비즈니스를 잘하고 있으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여기서 일을 할 거니 인제 그런 의심이 드는데 그 의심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일단 영주권 진행 단계를 쭉 가면서 처음에 뭐 적정임금 신청을 받고 그 구인 광고를 내고 한국인 그러니까 외국인 지원자가 없다는 거를 또 그 다 검증을 한 다음에 노동허가 신청을 들어가고 그게 승인이 나면 아이 다시 일사공이라는 그 이민 petition을 하고 그다음에 아이 다시 사팔오라는 신분 조정 신청서를 신청하고 이런 게 인제 순서인데 마지막에 아이 다시 사팔오 신분 조정 신청서를 신청하면서 아 워크 퍼밋이라는 노동카드를 같이 신청을 해요.
어. 글쎄 말이에요. 그거 좀 애매하긴 하다. 예. 음. 음음음. 하고 음. 네. 예.
그러면 이제 노동카드가 먼저 나와요. 물론 요즘엔 굉장히 늦어지긴 했지만 뭐 일반적으로 삼사 년 삼사 개월 후면 나왔으니까 그렇게 나오면 그 회사에 가서 일을 하 시작을 하면 해야 되죠, 원래는.
삼사 개월. 예. 그렇죠.
그렇죠. 노동카드가 나왔고 나는 거기서 인제 영주권을 sponsorship을 받았는데 나는 계속 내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요.
예. 나왔으니까.
뭐 나는 계속 뭐 학원 같은 데를 다 뭐 아니면은 뭐 아예 거기 가서 일을 안 하고 있어요, 어쨌든.
아. 예예.
그러면 인제 쪼끔 이상하게 생각하죠. 이 케이스는 전부 거기 가서 일을 안 한 케이스래요.
안 한 거?
그리고 나는 내 그냥 이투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냥 영주권 sponsorship을 받은 거죠.
계속.
그래서 영주권 그러니까 노동카드가 나왔어도 일을 하지 못할 상황이 있으면 안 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학교 학교를 다니면서 영주권 sponsorship을 받아서 했는데 '아 나 쪼끔 있으면 나 degree 그 과정이 끝나요.
음.
그리고 아직 영주권은 안 받았어요. 그리고 노동카드는 받았어요.
음.
그러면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 "저 노동카드 나왔는데 학생 비자 포기하고 그 그 영주권 스폰서하는 회사 가서 일을 해야 됩니까?"라고 해요.
음음. 어.
대부분은 yes예요. 하시는 게 맞아요.
어.
하지만 뭐 내가 '어 요거 쪼끔만 삼사 개월만 있으면 학교 끝나니까 요것만 하고 가겠다.'라고 하면 오케이, 그 정도는.
아직 학교 안 끝났잖아. 예. 예. 그거는 음.
근데 인제 이 케이스들은 다 인제 자기 비즈니스를 하고 있으면서 계속 내 비즈니스 하고 있고 거기 가서 일을 안 하다가 영주권이 나온 거예요. 그럼 영주권이 나오면 나왔으면 정말 백 퍼센트 가서 일을 해야 돼요.
어. 예.
영주권이 나왔는데 일을 하나면 안 하면 그건 정말 불법이에요.
<gasps> 그 워크 퍼밋만 나와도 가서 일 해야 되는구나.
워크 퍼밋만 나오면 일을 하는 게 좋고 안 하면 좀 의심스럽고 하지만 안 하더라도 불법은 아니지만 영주권이 나오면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또 많이 물어보는 게 "저 영주권 나왔는데 여기서 얼마나 일을 하면 돼요?
음. 그렇죠. 예. 예.
한두 달 일하고 그만두면 돼요? 아니면 저 일을 하나도 안 했어요."
<laughs>
질문이 너무 많으세요. 다들 이렇게 뭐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틀리다고 하듯이 영주권이 절실해서 영주권 sponsorship을 받아서 했는데 막상 나오니까 나 거기서 고용을 할 의사도 거기 없고 나를 일할 거기 생각도 없는데 거기다가 payroll을 올려놓고 뭐 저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일 년 정도는 일해요.
예예. <laughs> 예. 음.
일하세요라고 하거든요.
음.
어 일 년 동안 하는 게 굉장히 불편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인제 이런 식으로 영주권 나오고 안 하고 그러신 분들이 인제 많아요.
아.
근데 이번에 그 시애틀에 있는 그 무더기로 지금 문제가 됐다는 것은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 것 같아요.
음. 와 진짜요?
그래서 이민국에서 나중에 그걸 알고 어떤 통보를 했냐면 영주권 취소 통보.
어.
그러니까 우리 영주권을 그러니까 Notice of Intent to Revoke이에요.
이야.
Revoke이란 말이 캔슬한다는 거거든요. 자, 우리 영주권을 이미 발급을 했는데 그거를 캔슬 하려고 하니 소명을 하세요라고 나온 거예요.
<gasps> 예. 이야.
그래서 어 이민국에 가서 뭐 설명도 하고 또 혹시 모를 추방 재판에 대비하고 있고 그렇다는 이야기인데 그게 인제 저한테도 많이 상담을 와요. 그래서 제가 일례를 들으면 어느 분이 똑같이 이투를 했어요.
음.
이분은 남편이 이투예요.
음.
그래서 남편이 여러 개 그 그 가게를 가지고 있어요. 이투를 크게 하세요, 이투 비자를.
네.
그리고 와이프도 어느 가게에 또 이렇게 그 어 대표로 앉히고 뭐 그랬어요.
어. 예예예 예예.
인제 와이프도 노동카드가 있으니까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영주권이 필요하니까 어디 다른 데서 sponsorship을 받아서 와이프가 영주권을 들어갔어요.
음.
들어가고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아이 대시 일사공이라는 petition까지 다 승인이 됐습니다.
네.
됐는데 그리고 이분은 인제 그 영주권 신청 들어가면서 노동카드를 받고 노동카드 받고 나서 그 payroll에 올렸어요, 그 회사에.
예.
근데 이민국에서 이미 신청된 그 petition 자체를 어 취소하겠다라는 그런 통보가 왔어요.
왜요?
그래서 "왜요? 이거 왜?"
어. 그러니까.
이랬더니 거기 하는 게 그 말이 그거예요. 이 사람의 그 그 히스토리를 보니까 그 연간 수십만 불 버는 그런 회사에 그 남편이 씨이오고 그리고 부인도 남편이 있는 회사의 가족 패밀리 비즈니스의 하나를 맡고 있다. 이런 데서 왜 다른 데 가서 사만 불 받고 무슨 admin assistant 일을 해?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그건 그러네요 또 근데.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예예.
그러면서 "어 이상하다. 이거는 의도가 없이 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이런 거 저런 거 내라고 왔어요.
응응응응. 예예.
그래서 "아니다. 남편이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건 남편 사업이고 여기는 아이 키우면서 미국에서 진정한 이 이 사회의 일꾼으로서 역할을 하는 그런 housewife다. 아 너 남편이 뭐 이십만 불 번다 이러면 집에서 여자가 그냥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 사람은 다르다.
음. 예.
나도 나로서의 뭐 커리어를 개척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고." 뭐 이런저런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인제 그리고 소명을 하는데 그 사람은 그래도 결정적으로 잘 풀릴 수 있었던 게 워크 퍼밋을 받고 나서 그 회사에 일을 했어요.
그랬구나. 그래서 소명을 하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했고요. 그래서 어 물론 남편 회사에 뭐 대표로 올라가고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는 뭐 대표로 해 놓은 거고 일을 실제로 했기 때문에 그 소명한 게 좀 먹혔지 일을 안 하고 있으면 그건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았거든요.
했구나. 아까 페이스 payroll 받으셨 받았다고 했으니까. 음. 음. 아예.
근데 그런 식으로 이투일 때는 그런 챌린지가 좀 있어요.
그러네요.
"아니 왜 잘 너 사업 잘하고 있는데 왜 거기 가서 더 쪼끔만 그 비 그 payroll pay를 받으면서 일을 하니?"
그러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투 하신 분은 다른 데서 그냥 뭐 unskilled worker라든지 뭐 이렇게 좀 낮은 직종을 하시는 게 좀 문제가 있으세요.
왜냐하면 내가 이투로 씨이오로서 또는 뭐 적어도 무슨 매니저로서 하고 있는데 어디 엉뚱하게 그쵸.
음. 있었는데도. 엉뚱하게 뭐 식 식당에 뭐 요리사로 들어간다거나.
가서 뭐 한다. 그거는 말도 안 되고 그냥 일반 회사라도 무슨 clerk으로 들어간다 이러면 그런 의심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나오고요.
<laughs> 클럭으로 간다는 것도. 음. 이투 비자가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네요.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이 케이스가 이투에서 영주권을 가는 케이스인데 비단 이투에서 영주권을 꼭 간 간 가는 거 아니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영주권 신청을 할 때도 일을 안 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되는 게 나중에 나타나는 게 제가 최근에 인제 어떤 그분 또 그 케이스를 봐 보다가 보니까 어떤 분이 그 영주권자인데 아 그 와이프를 초청을 했어요, 결혼 이민을 결혼으로.
예. 예예. 음. 네.
그래서 인터뷰를 갔어요.
예.
그래서 인터뷰를 갔는데 인터뷰에서 어 뭐 "어떻게 만났니?" 남 뭐 이런 거 물어봐요, 결혼 영주권은. "처음에 남편을 어떻게 만났니?
음.
남편은 뭐 하고 있니? 지금 뭐 하니?" 뭐 이런 걸 하는데 "지금 남편은 뭐 하고 있습니까?" 그랬어요.
네.
그랬더니 남편이 어 샐러드 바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러니 "근데 그거 샐러드 바 몇 얼마나 했니?"
예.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 나 결혼하기 한참 전부터 한 십 년 전부터 한 걸로 알고 있다."
예예.
그래요.
예.
그랬더니 심사관이 서류를 막 이렇게 남편 서류를 들춰보더니 예전에 영주권 받았던 "십 년 전에는 이 사람이 종교 비자로 있었는데."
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자기는 곧이곧대로 얘기를 한 거죠.
와.
정말 십 년 전부터 샐러드 바를 하고 있었겠죠.
아 남편한테 물어본 게 아니라 이 여자한테 물어봤구나.
그렇죠. 여자한테 물어봤죠.
그래서 자기 남편한 남편 얘기를 본인이 했구나. 그렇게 있는 그 있는 그대로.
아니 그 왜냐하면 남 남편이 "뭐 하십니까?" 하니까 샐러드 바 하니까 "언제 얼마나 했냐?"
<laughs>
그랬더니 십 년이 십 년 정도 됐다, 가게 한 지. 그랬더니 십 년 전에는 종교 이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하고 종교 이 그러니까 종교 비자로 해서 종교 이민을 받았는데 실제로는 샐러드 바를 하고 있었던 거죠.
뭐 종교 이
그래서 이게 들통이 난 경우가 있고요.
<gasps> 웬일이에요.
그다음에 어느 한 분은 이분도 목사 왜냐하면 종교 이민이 좀 가짜가 너무 많아요. 이분은 아 시민권 인터뷰를 갔어요.
어. 예.
그래서 시민권 인터뷰를 갔는데 종교 비자를 하다가 종교 이민을 받고 인제 어 한참 인제 지나서 그다음에 시민권 인터뷰를 갔더니 하는 말이 예전에 종교 비자 할 때 아 뭐 학교 다녔던 걸 물어보더래요, 신학 관련 뭐 그런 거를.
예. 음음음.
그러면서 그 자료를 가져오라고. 시민권 인터뷰할 때.
어.
그러니까 인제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거를 뭐 나중에 어떻게 발각이 됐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게 학교가 없어졌대요. 뭐 없어지고 없고 그래서 '이걸 어쩌면 좋을까.'라고 해서 지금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뭐 다른 거 할 때 그러니까 시민권 인터뷰할 때 또는 그 조금 아까 예를 든 거는 내가 새로 결혼한 그 와이프의 영주권 인터뷰를 갔을 때 이런 것들이 예전에 뭔가 적법하지 않은 것들이 드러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야. 할 때도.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종교 이민으로 영주권을 했든 아니면 취업 이민으로 했든 간에 거기서 그 한 데서 일을 항상 하셔서 내가 허위로 이민을 했다는 그런 오명을 쓰는 일이 없어야 되는데 물론 사정에 따라서 일을 못하게 되는 경우는 있어요.
아. 하셔야 되는구나. 음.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영주권을 받았는데 이 회사가 갑자기 망했어요. 하고 나서.
음.
그래서 아니면은 굉장히 downsizing을 하기 때문에 나를 lay off를 했어요.
음음.
그러면 그런 것에 대한 서류를 좀 보완을 해 두셔야 되고 영주권을 받기 전이라면 그러니까 다 신청을 했는데 아이 대시 사팔오 신분조정 신청서까지 신청을 하고 있었는데 어 내가 사정이 생겨서 다른 곳으로 옮길 때 그러니까 육 개월이 지나면 다른 곳으로 떳떳하게 옮길 수가 있어요, 다른 데로.
하면 어. 예예. 예. 음. <laughs> 아 육 개월이에요 그게?
네.
아.
신청하고 나서 육 개월이 지나면 어 간단해 간단히 그 회사에서 어떤 고용 그 확인서만 이민국에 제출하면 이렇게 포트 한다 그래요.
<clears throat> 네. 음.
포트가 이제 항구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고 옮긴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네요. 아.
그래서 그거를 어 그거를 허용을 하는 이유는 이민국에서 영주권을 뭐 sponsorship을 제공해 주고 한다는 이유로 완전히 노예 계약처럼 거기 얽매이지 말라라는 취지로 영주권 진행 중에 이게 오래 걸리면 마지막 신청을 하고 사팔오라는 신분 조정 신청서를 신청하고 육 개월이 지나면 다른 데로 똑같은 자 일을 하는 경우 그러니까 내가 뭐 갑자기 셰프에서 어 무슨 뭐 디자이너로 옮기고 이런 건 안 되죠.
음. 네. 예예. 음.
근데 이제 같은 일을 하는 걸로 비슷한 일을 하는 걸로 하는 건 얼마든지 지역에 상관없이 인제 옮길 수 있는 그런 조항을 마련을 했어요.
비슷한 그런 거는 얼마든지 가능하다. 음. 네네.
그래서 그런 거 외에는 내가 스폰서하는 회사에서 일을 하셔야지 그리고 인제 그렇게 만약에 뭔가 쪼끔이라도 문제점이 있다 그러시면 절대로 시민권을 신청하지 않는 거를 항상 권해 드려요.
안 되는구나. 계속.
왜냐하면 뭔가를 할 때 다시 드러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네요. 딱 그 자리가 그러네요.
예.
그래서들 영주권으로 그냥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구나.
그래서 네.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 이 시애틀 사건은 어디서 드러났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천십칠 년 일이니까 시민
글쎄 말이에요. 그럼 조사를 나왔다는 거잖아요. 일을 안 했다는 거를 알았다는 건.
일을 안 했다는 거를 알고 "너 이거를 어 어 설명해라."라고 인제 "소명을 해라."라고 나온 건데 그게 이천십칠 년에 받은 사람 얘기니까 지금쯤 뭐 시민권을 신청하다 그랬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나름대로 그때 그 중국인 변호사가 뭔가 그런 그 허위 서류를 그 어 작성해서 보낸 것을 알고 조사를 하다가 거기에 있던 클라이언트들이 줄줄이 엮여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그 뭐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본인이 이투 비즈니스를 하면서 영주권 받은 데서 전혀 일을 안 하고 카드만 받을 목적으로 그렇게 했다면 예 나중에 그렇게 덜미를 잡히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예 반드시 취업 의도를 지금은 일을 안 하더라도 '내가 취업을 한다.'
음. 아. 그렇구나. 이 음. 그쵸.
또는 스폰서 입장에서는 '고용을 한다.'라는 그런 의도를 확실하게 나중에 보여주도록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음. 하셔야 되는구나.
네.
근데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이투 비자 가신 분은 내 사업이 있는데 영주권 받았다고 또 그 회사 가서 무조건?
가야 돼요. 어 그건 당연히 가야죠.
그러면 내 사 내 사업은 어떻게 해?
그렇지 않으면. 내 사업은 이제 뭐 어 남한테 넘기 그렇죠.
다른 사람한테 어.
그러니까 고게 이상하다는 거죠. 내 사업은 내 사업대로 놔두고 스폰서 가서 그냥 payroll에만 올려 놓으면 그것도 두 개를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러면 내 사업은 ownership으로 그냥 남아 있고 일만 거기 가서 하는 것도 안 돼요?
음.
이상한 거예요 그것도?
이상하긴 하지요. 근데 왜냐하면 ownership만 남아 있다고 해서 안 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쪽 회사에서 일을 사십 시간 어 하고 내 거는 잠깐 뭐 그 파트타임으로 하는 거는 그건 오케이.
음. 네. 풀타임으로 와서 보는 걸로. 그건 괜찮고.
그렇지만 주가 그 회사 가서 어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 게 주입니다.
거기가 돼야 되는구나. 아.
그래서 그걸 안 하면 예 이민 의도를 의심할 수 있으니까 예 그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야.
네. <laughs> 예.
<laughs> 어 몰랐습니다. 이투 비자 분들은 진짜 이거 잘 알고 계셔야겠네요.
그래서 보통 배우자를 주 신청자로 해서 하는 경우가 많죠.
아 그렇게 하는구나.
저희 아까 예를 들었던 것처럼.
음. 아 그런 식으로.
네네. 그게 훨씬 낫죠, 배우자를 통해서 하는 게.
그렇게 그러네요.
그러면 본인은 계속 이투 비자 유지하면 되고 배우자는 거기 가서 일하면 되고.
아 그러면 하면 되고. 그래서 그렇게들 부부가 그렇게 나눠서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주의하셔라."라는 말씀.
네. 네.
심지어 승인돼도 취소가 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오 년 후에 뭐 그런 취소 통지서가 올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네. 미국 이민법 오늘 조문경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지금까지 어 조문경 변호사님이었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